아이고, 불편해서 어떻게
아이고, 안 불편해.
여기 보면 여기 트랩이 있잖아요, 사장님.
그렇죠?
여기 보세요.
응.
이 트랩이 있을 필요가 없다고.
응, 응,
그래가지고 이런 기구들을 못 집어넣는다고.
응.
플렉스샤프트나 아니면 스프링이나 그런 걸 못 집어넣어서.
하여간 잘 빠지게 쑥쑥 빠지게만 만들어.
예, 알겠습니다. 안 다치게 해야죠, 안 다치게.
그 카타카 큰 거 있더만. 응.
근데 그게 크다고 잘 드나요? <laughs> 칼이 잘 들어, 잘 들겠지? 본드를 붙여놔서.
그럼 이거 거기서 막힌겨?
예?
거기서 막힌 건가요?
저 아래서 막혔겠지? 아래서 막혔겠지?
그거 만드는 이유가 이렇게 S자 만드는 게 거기
예, 물고이라고.
쓰레기 걸치라고 한 거 아니에요?
예, 물고이라고 한 거예요. 물고이라고.
아니, 그거 없으면 냄새가 나서 어떻게 해?
냄새 나지 말라고. 아까 지금 얘기했잖아요. 이렇게 한다고, 이렇게.
아니, 그치?
이렇게. 이렇게 하면 얘가 물 고이잖아요. 그럼 역류해서 올라오는 게 이제 물이 막혀버린다고. 냄새는 차단해준다고. 여기 원래 싱크대엔 트랩 있는 데가 별로 없어요. 거의 없어요. 그러니까 여기만 있는 거지.
이게 뭘 음식물을 많이 넣어서 그런 게 아니죠? 원래 구조가 그런 거죠?
그때 뚫었을 때 기름기 뭉친 게 많이 있었잖아요.
예.
예. 그런 게 원인이에요. 그러니까 오랫동안 사용하면서 막힌 거예요. 오랫동안 사용하면서. 만들었고, 이거를 자르고, 그래서 봐봐. 여기서부터 꽉 막혔잖아요, 사장님. 봐봐요. 여기 노란 거 보이시죠?
어, 어,
노란 거. 노란 게 봐봐요. 예, 이게 이거란 말이에요. 이물질이란 말이에요.
어.
그러니까 막히는 거예요. 더 이상 내시경이 안 들어가니 플렉스샤프트로 뚫어야지. 자세가 나와. 이게 드르륵 드르륵 소리 힘 받아가지고 드륵드륵 소리 나는 거예요.
그게 지금 구멍을 뚫는 거예요?
그렇죠?
지금 뚫고 있어?
예. 지금 으스러뜨리는 거예요, 쟤를.
그러니까 방을 좀 청소하고 있네.
그렇지. 그럼 다음에 막힐 리가 없어요. 다 뚫렸어, 지금. 쏙쏙 들어가. 내시경으로 이따 붓고. 하수구 뚫면 원래 이렇게 난장
이거 아파트에 하나씩 있었나 저건데 사나도 그게.
사세요. <laughs>
나는 사고 싶은데 관리사무소에서 살라고 하간?
자, 물 좀 한번 뿌려주세요. 자, 내시경 볼게요, 이제.
그 뻥 뚫어라 얘도 인간은 나갈 텐데 안 나갈라나?
뻥 뚫어.
응.
기름은 고체예요, 고체.
어,
액체가 아니고. 쟤네들이 굳으면 이제 고체로 되잖아요.
어,
그러다 보니까 물리적으로 갈아내는 게 맞지.
어.
쟤네들은 화학 반응이잖아요. 화학적으로는 좀 도움이 안 되지.
구배가 약간 안 좋네. 이거 봐, 없잖아 이제. 그럼 기름 끼고.
그러네. 거기서 걸려가지고.
예, 다 들어가잖아 지금. 이제 물을 한꺼번에 내릴 거야 이제. 이거 뚜껑 닫는 거 있을 텐데. 이걸로 닫지 마. 뚜껑 없을 때 이렇게 하시면 돼요. <laughs> 그때 옛날에 뚜껑 있었던 것 같은데 여기.
이게 뚜껑 아니야?
아니, 이건. 트랩이 이렇게 돼가지고 얘가 안 들어간단 말이에요 여기에. 예. 여기는 다 청소를 해줬단 말이야 그때. 그래서 깨끗하잖아요 얘는.
여기 뚜껑은 어디? 응.
어떤 거?
요거.
있잖아요.
이게 배수 뚜껑이야?
예, 이거 아니, 물 막는 뚜껑. 자, 테스트 해볼게요. 잘 꽂아졌나? 안 꽂고 할 뻔했네. 씨. 어머. 얘가 팍 꽂아졌으니까, 이거는. 오케이. 됐죠?
위에 물이 다 나갔는데?
예.
응.
위에 물이 엄청, 엄청, 엄청 많이 빠져나가네. 됐어요.
됐어?
예. 잘 나가잖아요. 하나도 역류 없이. 이렇게 빨리 빠져나가는데.
그래서 처음 이사 올 때 들어갔어요.
여기 이물질 있는 거 이런 거 다 털어내는 거예요. 이런 거. 이런 거 이물질. 이런 것들.
이제 틀림없어, 이제 됐어?
아이, 틀림없이요.
하여간 앞으로 맡기는 건 사장님 책임져야 이제?
예. 예.
아이고, 세네. 그거 지금 전기 충전해서 쓰는 거요?
요거요?
응.
예, 요거는 충전해서 쓰는 거고, 얘는 저기 이게 리지드사에서 좀 비싸게 나온 거예요, 얘가.
응, 응.
예, 배관을 50mm, 60mm, 70mm 뭐 하여튼 그렇게 뚫어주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고압 세척 대형으로 나온 거예요.
음.
완전히 다 뚫어버리는 거지.
음.
털어주는 거지, 얘는. 이렇게 돌면서.
아니, 저기를 동력을 어서 여기에 충전을 하더라고, 전기.
그렇지. 아니요, 얘는 전기가 없고 동력 부분은 여기 부분이죠.
여기서 그러면 아까 그렇게 해서.
그렇죠. 얘가 돌려주는 거지. 예.
냄새 나지 말라고. 아이슈.
다 끝나고 이제?
거의 다 했어요.
그건 뭐예요?
네?
아,
걸레바지? 끝! 엔드!
수고하셨어.
아유, 감사합니다.
1년 보증이야?
하수가 1년 보증이 어딨어요?
그럼 몇 년 보증이 있을게?
<laughs> 무죄야.
무기한. 네?
무죄. <laughs> 안 돼요.
무기한 보증을 해주더니
한 달 보증해드릴게요.
한 달?
네. 아니, 뭐를 넣어서 막힐 수도 있잖아요. 아니, 근데 여기는 아까침 내시경으로 봤잖아요. 내시경으로 봐서 큰 이물질을 의시로 가지고 보내버렸잖아요. 그리고 또 이제 그거 없어졌다라는 거를 내시경으로 다 확인을 했고, 그리고 또 물 잘 내려가는 거 다 확인을 했고. 1년 안에 막힐 일은 없어요. 제가 봐도. 1년 안에 어떤 특이한 이물질이 들어가지 않는 이상.
아니, 그러니까
네, 기름때 때문에 막힐 일은 없다고.
1년을 보증해줘. 어?
얘기를 해서, 그러면은 만약에 하수구가 막혔다. 그러면 나의 불신이다.
응, 응.
기름때가 또 있다. 기름때 때문에 막혔다. 그럼 제가 공짜로 뚫어드릴게요.
기름때?
네. 그런데 여기에 뭐 칫솔이 들어갔거나 아니면 다른 이물이 들어갔거나 그러면 공짜로 못 뚫어준다고요.
그렇지, 그래. 어, 그렇지. 그건 사용자 책임이지.
예, 예, 그래요.
그래, 그래. 아, 1년 보증 없다, <laughs> 아니, 확실히 할 건 해야 돼.
<laughs> 1년 보증. 야, 진짜. 야, 진짜 얼마 번다고, 이거. 1년 보증은 다 하수구 하는 사람들 다 굶어 죽어요.